저희 어머니께서 생선 조림을 하실 때 전 징그러워서 먹지도 못하고 아 정말 티티. 옛날에 어두일미라는 말도 있지 않아요? 왜 생선은 머리가 제일 맛있다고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옛말에 어두육미 생선은 머리가 맛이 좋고 육류는 꼬리가 맛이 있다 라는 말도 있듯이 생선의 머리는 말이 필요없는 일미이다. 생선의 눈에는 콘드로이틴 황산이 많고 간장과 내장에는 지방질이 많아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및 D 등의 영양가가 다른 부위에 비해 높다. 그리고 간장은 비타민이나 무기질의 중요한 공급원이기도 하다. 참조 GI365 Special Fishes M HTML 여름내 파리 떼를 쫓느라 분주했던 속보리는 영양분의 보고다. 움직임이 많다 보니 가장 맛있다는 앞다리와 그 맛을 견줄만하다. 근육과 관절, 피부 등에 탄력을 주는 특수 고단백식품인 콜라겐을 잔뜩 함유하고 있는 속보리는 여성들의 산후 보양식과 당뇨 빈혈이 있는 환자들의 특별식으로 애용되어 왔다. 기름기가 많아 손질하는데 애를 먹기 일쑤인 속보리지만 다른 부위에 비해 상대적으로 공급이 부족해 이제는 비싼 요리로 취급받고 있다. 일반적으로 고기는 가장 많이 움직이는 부위가 가장 맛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